안녕하십니까, 차탐정입니다. 제가 또 계속 약속을 못 지키고 있습니다. 영상을 계속 올렸어야 되는데 지금 중고차 시장이 급변하고 있어가지고 거기에 대한 대처를 좀 하느라고 조금 영상이 많이 올라가지 못했습니다. 연말에 저희 차탐정에서는 좀 세일 가격에 바겐 세일 개념으로 차량을 많이 내놓을 예정이에요. 그러니까 알람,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가장 먼저 빠르게 저희 이제 업로드되는 차량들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꼭 알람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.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거는 저희 차탐정은 항상 말씀드려 왔죠. 저희는 저희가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고 있다는 거, 뭐 알선이나 뭐 이런 거는 특별한 사정, 고객님이 특별히 요구하지 않는 이상 저희는 알선을 잘 안 하는 업체예요. 오늘의 차량은 쉐보레 콜로라도 익스트림 X 4륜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에 2만 킬로 탄 차량, 20년식, 뭐 3.6 휘발유예요. 디젤이 아닙니다. 요즘 디젤 값 너무 비싸죠. 그래서 제가 휘발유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, 보시다시피 살짝 튜닝도 돼 있어요. 오프로드 튜닝이 살짝 돼 있고, 뒤에 이제 적재함이라든가 뭐 이런 곳에 튜닝이 돼 있고, 가장 이제 눈에 띄는 거는 원래는 쉐보레 검정색 마크가 하나 딱 들어가 있는 그릴인데 이거는 레터링이 들어간 그릴로 튜닝을 살짝 해놓은 차량이에요. 제가 봤을 때 마크만 하나 딱 들어간 콜로라도가 워낙에 많다 보니까 요 레터링이 들어간 그릴 차량은 별로 찾아보실 수 없을 겁니다. 이쁘죠? 그리고 휠도 30인치인데 원래는 32인치로 2인치 인치업을 해놓은 차량입니다. 그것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옆으로 잠깐 보시죠. 자, 보시다시피 휠도 32인치로 돼 있고 휠도 검정색으로 도색을 했습니다. 되게 깔끔해요. 요 쉐보레 마크 노란색 들어간 게 포인트 같습니다. 타이어도 새 거라서 아직도 뭐 한 2년 가까이 오프로드를 심하게 하지 않는 이상은 충분히 2년 가까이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. 자, 그리고 또 하나, 원래 콜로라도 차량에는 전동접이 미러가 없어요. 근데 이거는 지금 보시다시피 접혀 있죠. 사제로 달았습니다. 무슨 이유에서 얘네들은 전동접이 미러를 안 넣는지는 <laughs> 이유를 잘 모르겠는데 이 차량은 들어가서 편리하다는 거. 그리고 사이드 스텝도 요게 그 블랙 사이드 스텝이 제가 알기로 한 80만 원 정도 가량 옵션입니다. 예, 그것도 당연히 달아져 있고, 익스트림 X부터 들어가는 옵션이 따로 있습니다. 차선 이탈 경고, 그리고 전방 추돌 경고, 그리고 앞뒤로 그 쉐보레 마크가 블랙으로 들어가는 거, 요거는 익스트림 X부터 들어가는 옵션입니다. 자, 이제 뒤쪽으로 와봤습니다, 저희가. 그리고 익스트림 X에 그 배기구가 스테인리스로 따로 들어가요. 그거는 우리 PD님께서 자세한 사진 올려주실 거고, 그것도 하나의 옵션입니다. 그리고 이 적재함을 열어보시면 이 차는 이게 보이시죠? 이 사이드 레일하고 뭐 롤 바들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, 뭐 자전거를 싣거나 스노우보드를 싣거나 스키를 실 수 있게끔 이렇게 볼트식으로, 흔히 말하는 우리 앵글 짠다 이런 식으로 다 볼트 체결해 가지고 고정돼 실 수 있게끔 설치가 돼 있고, 적재함을 열어보면 요게 이제 스피드 커버라고 해서 이제 롤 바 들어가 있죠. 근데 이게 반자동입니다. 요걸 한번 당겨주면 쭉, 예, 닫히고. 자, 요런 것들 자질구레해 보여도 요런 것도 하려 그러면 수백만 원씩 듭니다. 그게 이제 다 설치되어 있는 차량이라는 거. 자, 오늘 소개시켜 드린 차량 쉐보레 콜로라도 익스트림 X, 이 차량의 가격은 3250의 광고가 나가고 있지만 차탐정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3200만 원에 드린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구독, 알람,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
저희 뭐 심도 있는 얘기 해준다고 하는.
여기 앉아서 할까? 되냐? 그림 좀 나오냐?